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최근 양평동 초등학교의 주차장 문제와 관련해 지역 주민들의 민원이 제기되고 있었습니다. 전진선 양평군 의장은 인근 마트와 교회를 방문하며 주차장 사용에 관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박소희 아나운서가 전합니다.
양평군의회 전진선 의장이 지난 이일 양평동초 주차장 문제와 관련한 민원을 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양평읍 창대길에 위치한 양평동 초등학교는 현재 교실 증축으로 학부모 차량의 교내 출입을 금지하고 있어 학생 하교 시 자녀 픽업에 어려움을 겪는 학부모들의 민원이 제기됐습니다. 이에 전 의장은 인근에 위치한 Y마트를 방문해 주차장 사용에 대한 협의에 착수했습니다. 마트 측은 주차장 내 안전사고가 발생할 경우 책임 소재 문제로 난색을 표했으나 주차장 내 안전사고 발생 시 마트 측에 잘못을 묻지 않는 등 학부모회와의 의견 조율을 통해 주차장 사용에 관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전 의장은 이에 더해 마트 주차장의 공간이 부족할 경우 인근 교회 주차장도 사용할 수 있도록 추가 조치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박소희입니다.